한 10분간에 걸쳐서 깔짝대는 입질 들어오고 난 후에 그냥 처박더라고요.
아이씨. 아, 나도 참 일찍 자도 되겠다 이제. <laughs> 아따. 이 댐장어가 힘이 좋아요. 잡기가 힘들 정도니까 이게. 오, 또 쓴다 또.
여름이 끝나갈 무렵 파로호. 인파이터 김주형이 조심스럽게 뭔가를 꺼내고 있다. 서서히 정체를 드러낸 것은 장어. 그것도 대물장어다. 길이는 짧지만 그 굵기가 남다른 녀석이다. 최근 장어 낚시터로 급부상하고 있는 파로호의 저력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셈이다.
아우, 크긴 크다 진짜. 아까 딱 만져보니까 한 1.4kg, 5kg 사이는 것 같아. 아, 오늘 저녁에 이런 거 한 마리 잡아야지.
새벽 1시에 나왔습니다. 새벽 1시에 좀 멀리 던진 거에서 나왔어요.
드디어 물 밖으로 장어를 꺼내 보이는데
근데 지금 기장이 좀 짧어.
네, 많이 짧습니다. 굵기는
이게 원래 좀 기장만 길면 1.7 이상 갈 것 같은데.
입질 한 번도 없다가 새벽 1시에 요거 한 10분간에 걸쳐서 깔짝대는 입질 들어오고 난 후에 그냥 처박더라고요.
걸었을 때 이렇게 대물일 거라고 어땠나요?
아, 느꼈죠. 네. 낚싯대가, 예. 처박는 게 일단 뭐 이런 600, 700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이게 바닥에 걸렸다는 느낌. 그래서 펌핑해서 감고 감고 했는데 밤에 랜턴 비추고 났을 때는 엄청 큰 줄 알았는데 아침에는 생각보다 좀 작더라고요.
낚은 고기는 작아지기 마련이지만 이 녀석은 여전히 크다.
지금 이 친구가 키로 500인데 지금 낚시로 잡은 것 중에서는 지금 거의 제일 크다고 보면 돼요. 지금 일단 장어가 움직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며칠 쭉 한 3일 해봤는데, 저 씨알면이 골고루 움직여요. 지금 뭐 100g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키로 500까지 나왔으니까, 지금 올해 처음으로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지금 장어가.
올해 처음 파로호에서 장어가 집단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 중에는 이 녀석처럼 대물도 간간히 섞여 나오고 있는 것이다.
기대되는 파로호다.
오늘 제대로 잡고 내일은 편하게 하자고. 아, 이게 진짜 첫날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못 잡으면 <laughs> 그렇지.
아, 이거
아니, 지금 분위기는 좋아. 일단 분위기는 좋으니까 누가 잡든 잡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엔.
한편 파로호가 처음인 차중사도 덩달아 신이 났다.
대박 대꼬리 장어 한 마리 나올 것 같아요. 네. 분위기는 진짜 좋아요. 지금 이렇게 배수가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장어들이 나오는 거 보면은 확실히 활동을 지금 하고 있다고 느껴져서 오늘 꼭 잡아야죠.
조황은 이미 확인됐으니 이제 남은 건 장어가 나올 만한 포인트다. 본류냐 지류냐, 그것이 관건이다.
지금 현재 뭐 나오는 게 평지에서 거의 나온다고 보면 돼요, 지금. 일단 저희도 이제 거의 평지 쪽으로 가긴 가는데, 오늘 평지에서 한번 해보고 내일은 직백에 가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오늘 일단 분위기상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바닥이 평평한 곳을 포인트로 삼아 선상 낚시를 해보기로 한다. 오늘 새벽에 나온 대물장어도 그리 깊지 않은 수심대에서 나왔기에 기대감은 더욱 크다. 미끼는 역시 든든한 말지렁이다. 누벼 꿰되 입걸림이 잘 되도록 바늘 끝은 살짝 나오게 한다. 이제 캐스팅이다. 언제나 이 시간은 긴장되고 설렌다. 아마도 장어를 향해 채비가 던져지기 때문일 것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 나오는 추세가 지금 다 이 밋밋한 지형에서 나오기 때문에 일단 그런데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우리 같이 온 사람들도 다 그런 쪽으로 지금 앉아 있는데, 일단 지금 비가 조금 비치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변수로 되는지 뭐 변할라나 어쩔라나 모르겠는데, 일단 그래도 꾸준히 보이는 이런 쪽에서 보이니까 한번 해봐야죠.
세팅을 하는 동안 간간히 내리던 비는 채비를 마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거칠게 쏟아지기 시작한다. 배수 중 내리는 비라 호재일 수도, 갑작스럽게 수위와 수온을 변화시켜 악재일 수도 있다.
글쎄요, 이게 지금 파로호가 수위가 지금 그 변동이 심해요. 지금 현재 지금 한 3일 됐는데 50cm씩 한 이틀 빠지고 어제는 한 30cm 빠지는데 그래도 지금 입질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비가 와가지고 빠지는 양이 예를 들어서 이제 많이 오진 않겠지만 예를 들어서 수위가 조금 올라간다든가 그러면 아무래도 조황이 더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는 초저녁까지 이어지고 있다. 이로 인해 배수는 일시적으로 멈췄고 장어의 움직임도 일단은 주춤한 상태다. 그때 파로호에서 첫 입질이 들어온다. 하지만 인파이터 김주영의 움직임에 다급함이 없는 걸로 봐선 잡어이거나 장어 새끼의 입질인 듯하다. 과연 어떤 녀석일까? 역시 누치였다.
툭툭 치는 게 전부 누치 같아.
밤이 깊어지자 비도 그쳤다. 이제 장어들도 안정을 되찾고 먹이 사냥에 나서기를 기대해본다. 그때 다시 입질이 들어온다. 하지만 챔질을 할 만큼 입질이 시원하지 못하다. 일단 챔질을 해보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떤 녀석일까? 누치와는 또 다른 힘새를 보여주고 있다. 그렇다면 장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녀석은 바로 장어다. 하지만 씨알이 아쉽다. 장어꾼들은 이런 사이즈를 장애 또는 미꾸라지라 부른다. 아무튼 씨알은 잘지만 그래도 장어가 입질해준 것에 희망을 가져본다. 다시 입질이다. 이번에는 힘쓰는 것이 이전과는 확연히 다르다. 과연 장어다운 녀석이 나와줄지 기대된다. 김주영의 헛웃음으로 봐선 장어는 아닌 듯한데 이번에는 메기다.
장어 나올 것 같아. <laughs>
누치의 메기까지 물속 생명체들이 활기를 되찾은 듯하다. 그렇다면 장어다운 장어도 곧 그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그때를 기다려본다.
하지만 밤새 잔 입질에 이렇다 할 장어 입질은 없었다. 활성도가 살아난 것은 분명한데 문제는 장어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먹음직스런 말지렁이를 탐하는 녀석들이 그만큼 늘어났고 자연스레 장어도 그 경쟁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때 개미가 춤을 추기 시작한다. 하지만 그렇게 강하지 않다. 일단 챔질을 해서 녀석의 정체를 확인해 보기로 한다. 과연 이번 경쟁의 승자는 어떤 녀석일까? 파로호 첫 손님이었던 누치일까? 왕성한 식욕의 소유자 메기일까? 눈치백단 장어일까? 아니면 또 다른 경쟁자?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내는 것은 장어다.
이런 것들이 계속 밥만 뜯어먹어.
이런 녀석들이 말지렁이를 그렇게 쪼아 먹다시피 했던 것이다. 목줄을 잘라 바로 놓아준다. 장어는 목구멍 깊숙이 박힌 바늘도 용케 빼내는 남다른 재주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바늘을 빼내기보단 그냥 놓아주는 게 나을 수 있다. 동이 트자 잡어 입질은 사라지고 장어가 나와주어 좋긴 한데 씨알이 너무 잘다. 아무튼 좀 더 큰 사이즈를 기대하며 아침을 맞이해본다. 나름 좋은 결과를 기대했지만 결과는 실망스럽다.
희한하게 어제 비가 와서 그런가 이렇게 잡고기가 안 달라들었었는데 어제 유달리 많이 많이 달라붙고, 이게 어제 잠깐 비 오는 게 그게 변동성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다른 데도 지금 다른 사람 낚시하는 사람들 연락해봐도 다 지금 그런 형태고, 뭐 나와봐야 지금 손가락만한 거 그런 것들만 나오고 있고, 이게 뭔가 변화가 생긴 것 같아요. 지금 비 온 뒤로.
파로호는 소양호 못지않게 그가 애착을 가지는 장어 낚시터다. 그도 그럴 것이 파로호에서 장어 낚시가 가능함을 처음으로 알린 장본인이 바로 그이기 때문이다. 다시 들어온 입질. 하지만 무게감이 느껴지질 않는다. 계속되는 입질에도 도무지 입걸림이 되지 않는다. 말지렁이만 축내고 있는 것이다.
사실 촬영 전까지만 해도 분위기는 괜찮았다.
미리 한 이틀 전에 참사 왔는데, 어제 그저께 저녁에 한 마리 잡은 건데 지금 이제 넣어놨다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꺼내왔습니다.
답사차 들른 파로호에서 때깔 좋고 힘 좋은 1.2kg의 대물장어를 만날 수 있었다.
때깔은 어저께보다 훨 낫네.
그래서 촬영 장소를 이곳으로 선택한 것이다.
이 댐장어가 힘이 좋아요. 저수장에 비하면 잡기가 힘들 정도니까 이게. 오늘 좀 나와주면 좋은데. 오, 또 쓴다 또.
이튿날 오후 다시 파로호 대물장어 탐사에 나서는 인파이터 김주형. 오늘은 어제보다 상대적으로 수심이 깊은 직벽 급경사 지대를 공략해보기로 한다. 아무래도 갑작스런 비로 대물장어들이 깊은 수심대에 은신해 있을 것이란 판단에서다. 이곳에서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선상 장어 낚시를 시도해보기로 한다. 역시 오늘 미끼도 굵은 말지렁이다.
이 지렁이가 관리를 잘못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막 다 상해 가거든요. 근데 이런 게 의외로 미끼로 좋아요. 보면 좀 그래도 좀 싱싱한 걸 이렇게 하나 껴가지고, 일단 뭐 누벼끼기 방식은 똑같고 이런 식으로 껴가지고 이렇게 이제 허리, 이건 뭐 이따 물이 빠지니까 허리 한 번만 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다 거의 뭐 상하다시피 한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이렇게 끼워요. 끼워 놓고 더 끼워 가지고 이 정도 이렇게 끼워 가지고 넣으면 의외로 이게 입질이 빨라요. 이 냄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장어는 제 생각으로는 후각으로 먹는 거라 적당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막 상해 가지고 어찌고 낚시 가다 보면 관리 잘못하면 꼭 낚시터에 가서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 이건 꼭 쓰세요. 이게 의외로 이게 지금 산지렁이보다 입질 효과가 훨씬 빨라요. 제가 몇 번 경험한 건데, 이게 이렇게 쓰면 일부러는 이렇게 안 하지만 혹시 이런 게 생기면 다 막 다 늘어져 있잖아요. 버리지 말고 그냥 두껍게 이렇게 이제 뭐 바늘 꼬매 가지고 좀 클 것 같으면 좀 떼내 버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보면, 근데 항상 어떻게 누베끼기를 하든 이 바늘 촉은 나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걸 똘똘 말아 놓으면 입걸림이 제대로 안 돼요. 항상 누베끼기에서는 이렇게 바늘 촉이 이 정도는 나와 있어야 된다.
오늘은 잡어나 잔챙이 장어가 쉽게 덤벼들지 못하게 말지렁이 두 마리를 누벼 꿰었다. 전혀 입질이 없는 소위 말뚝 입질보다 100배 낫겠지만 어젯밤과 같은 입걸림도 되지 않는 잔 입질은 피하고 싶은 것이다. 캐스팅부터 라인을 정리하는 릴링 하나하나가 신중하다. 낮보다 밤이 길어져서 그런지 금세 어둑해졌다. 이제 장어들이 활개를 칠 시간이다. 그때 투둑 하는 입질이 들어온다. 입질은 끊어졌다 이어졌다 반복해서 들어오고 있다. 하지만 챔질을 할 만한 확실한 입질은 좀처럼 보여주지 않고 있다. 일단 채비를 회수해 보는데 역시 입걸림이 되지 않는다. 그렇게 첫 입질은 허무하게 끝이 나고 파로호는 칠흑 같은 밤을 맞이한다. 얼마 후 다시 입질이 들어온다. 이번에는 뭔가 다르다. 조심스럽게 다가가 챔질을 해보는데 드디어 뭔가를 걸었다.
한 마리 했다.
본능적으로 장어라고 확신하는 인파이터 김주영. 장어가 맞다면 씨알도 제법 클 듯하다. 역시 장어였다.
아이씨. 아, 나도 참 일찍 자도 되겠다 이제. <laughs> 야.
배 위에서 몸을 뒤집는 둔탁한 소리. 이 소리가 그리웠던 것이다. 이제 장어다운 장어 한 마리를 낚았다. 그것도 특유의 뱀머리와 기다란 몸을 가진 토종 자포니카다.
아따. 생생하네. 오, 이건 자포인데 이게 잠시만. 그럼 이쪽 당긴 거야, 이 새끼. 이건 자포 같은데.
7, 800 되겠네. 네, 그러니까 지금 직벽이거든요. 근데 이제 직벽에 바싹 붙여놨는데 거기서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여기가 아까 어탐기로 찍어보고 약간 어느 선에서 나가가지고 약간 턱에서요. 턱에다 지금 얹혀놨는데 그게 지금 입질을 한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아까 그 깐죽깐죽한 것도 이게 자른 것 같으면 저기 뭐 따먹던 것 같은 그대로 있는 거 보니까 얘네들이 지금 입질이 예민한 것 같아요, 지금.
씨알에 비해 입질 폭이 적었던 것은 장어의 예민함 때문이었던 듯하다. 그러기에 입질 하나하나에 예의주시하는 인파이터다. 그때 다시 입질이 들어온다. 탈탈거리다 이내 조용해진다. 그리고 잠시 후 다시 입질이 들어온다. 이를 놓치지 않고 정광석화처럼 챔질하는 김주영. 제대로 걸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녀석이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진다. 이번에도 장어긴 장어지만 다소 씨알이 잘다. 갑작스런 기상 변화로 예민할 대로 예민해진 파로호 장어. 거기에다 누치와 메기 등 다른 물고기들과 치열한 미끼 경쟁까지 해야 했던 것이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모습을 보여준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이다. 아침이 되자 다시 잡어의 입질이 시작됐다. 챔질을 해도 입걸림이 되지 않을 정도로 말지렁이를 쪼아먹고 있는 것이다. 더 이상 장어 입질을 받기 힘들다고 판단한 인파이터 김주형. 서둘러 짐을 정리하고 일행들에게 달려간다. 돌무더기 평지형 포인트에서 차중사가 제법 괜찮은 씨알의 장어를 낚았다고 한다.
아, 장어 보여드릴까요? 형님, 4마리 잡았어, 4마리. 누치, 메기까지 다 잡았어. 그리고 한 마리 처박혀가지고 또 터지고. 그거는 입질 봤거든요? 이 20cm 딱 들어갔는데, 이게 20cm 딱 들어갔는데 박혔어.
이게 한 네, 키로는 안 되고 이게 800이나 될 것 같아요. 길이가 길어요, 길이가. 길이가.
초저녁에 입질을 받고 걸어낸 파로호 장어. 이 녀석도 뱀머리에 몸길이가 유난히 긴 토종 자포니카다. 아쉽게 대물장어는 처박혀서 끌어내지는 못했지만 파로호가 처음인 차중사에게 이 정도면 소기의 성과는 거둔 셈이다.